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월 28일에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기적을 창조하는 감사의 영성. 2024 송구영신 예배 때 나눠드렸던 감사일기 잘 기록하고 있으신가요? 매일 감사를 찾고 또 기록하면서 얼마나 감사할 제목이 많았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기적을 이루십니다. 감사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4년 목양교구 대심방이 2월 14일부터 사순절 기간 동안 진행됩니다. 목양교구 대심방은 목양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축복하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와 함께 2024 청년교구 디스커버리, 청년교구 대심방이 동일한 기간 동안 진행됩니다. 각 청년교구 전체 청년들을 대상으로 팀 심방, 캠퍼스 심방, 직장 앞 혹은 집 앞 카페 심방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심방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목요일 2월 1일 오전 6시 자녀를 위한 새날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찬양은 교회학교 학생 찬양대이며 교회학교 학생들을 위한 이벤트가 준비됩니다. 2월 한 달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2024 동계 해외봉사가 드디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일 4부 예배는 동계 해외봉사 파송 예배로 드려집니다. 베트남 나트랑 소수민족 어린이들과 인도네시아 순다족 무슬림 어린이, 미얀마 양곤 초등학교 어린이, 필리핀 세부 올랑고섬 어린이를 위한 사역팀을 위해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한마음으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 신설반 안내를 확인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관 대예배실 예배당 환경개선 공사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안전하고 은혜롭게 모든 공사가 마쳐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